안녕들 하시죠? 오늘은 집 앞에 베트남의 풍경을 좀 담아볼까 합니다. 나는 이래서 베트남이 좋다고 할 수 있겠네요. 일단 오늘 저녁 식사를 하려고 요 마트에 갔더니 마침 꽁치하고 간 고등어가 있길래 좀 사다가니 지금 숯불로 굽고 있습니다. 옆집하고 나눠 먹으려고 좀 넉넉히 하고 있습니다. 이웃집 풍경을 좀 잠시 감상하시죠. 소음이 있어서 멘트는 삼가하겠습니다. 이 베트남 사람들은 참 노래를 좋아합니다. 한국 같으면 이거 바로 신고 들어갔을 거예요. 노래방 기계를 거의 매일 틀어놓고 노래들을 하거든요. 이 한국 사람들도 노래를 좋아하지만 노래방 가서나 하지 집에서 노래방 튼다는 건 상상할 수 없는 일인데, 저는 이런 모습, 이런 현실이 좋습니다. 그래서 베트남에 더 정이 가는지도 모르겠습니다. 누구 하나 뭐 신고하는 사람도 없고 뭐 밤 10시까지는 다들 서로 이해하면서 그냥 보도블록에 다들 주차장으로 쓰고 보도블록이 사실상 없어졌다고 봐야 돼요. 그래도 서로 다 이해하고 그냥 넘어갑니다. 이걸 배려라고 해야 되나? 여긴 뭐 보도에 야채, 저희 옆집. Chào chị. <laughs> 이 집이 제일 실속이 있어요. 야채를 저렴하게 판매해도 가장 바쁜 집이 이 집이 아닌가 싶어요. 저 머리 감는 집이 있고, 여기는 구두 운동화 수선해서 파는 집이고, 여긴 아저씨가 좀 한량기가 있는데 요 건물 세 채를 소유하고 있어서 아주 먹고 놀자판으로 저하고 많이 친합니다. 여기가 또 머리 감는 집, 이발소.
이게 제가 살고 있는 집이고요. 저는 두 칸을 쓰고 있습니다. 이 집은 꿀도 팔고 좋다는 약재 팔고 미싱을 갖춰놓고 옷 수선도 하는 것 같고, 아저씨는 전파사처럼 뭐 좀 옛날 우리로 따지면 전파사 같아요. 고치는 거 하고 있습니다. 또 바로 옆집은 네일하고 미, 네일은 아실 테고 미는 눈썹을 얘기하는 겁니다. Gội đầu 마사지. 머리 감는 집이 참 많은데 저희 집 옆에는 유난히 많습니다. 저쪽 너머는 다음에 찍기로 하고, 그 다음은 이 뭐 담보로 돈 빌려주는 집이라는데, 한 집 건너뛰고 또 이거는 머리 깎고 스파, 거기다가 머리 파마에다 염색도 하는 집이죠. 이것도 지금 머리 감고 있으시네요. 이 집도 다녀가신 분들이 아주머니 예쁘다고 관심들이 있고, 한국 분들이 이곳에서 파마를 했죠. 상당히 비싸더라고요. 파마를 했는데 한 사람이 60만 동 나오고, 60만 동이면 한 3만 5천 원 가까이 됩니다. 비싸다고 많이 서운해서 갔어요. 한 사람은 100만 동이 나왔어요. 100만 동. 그러면 6만 원인데 그 사람은 장발자였어요. 여자처럼 머리가 긴 사람. 그러니까 이곳도 물가가 싸지만 특정 부분은 물가가 상당히 비쌉니다. 거의 한국하고 비슷한 부분도 많이 있어요. 하여튼 오늘도 이거 길어지면 안 되고 짧게 좀 인사드리려고 했는데 깜빡한 것 같아서 제 옆집 소개를 좀 하겠습니다. Chào chị. Chụp ảnh hả? Chụp ảnh video. <laughs> Chụp video. <laughs> 여기 이웃들이 참 다들 친절해요. 아쉬운 부분이 한국이 옛날에는 참 이웃들 간에 친하게 지내고 그 이웃들끼리도 뭐 사촌처럼 가까이들 지냈는데 삶의 질이 좋아지면서 돈을 많이 벌면서 이웃들과 좀 담이 아닌 담을, 마음의 담을 좀 많이 쌓고 사는 것 같아요. 그게 참 많이 아쉽습니다. 저는 옛날 이것이 한국의 옛날 풍경이 아닌가 싶어서 오늘 간단하게 인사를 드립니다. 여기서는 제가 외국인이라 하더라도 다들 서로 웃으면서 소통하고 먹을 거 있으면 서로 나누어 먹고 사이좋게 지내고 있습니다. 그럼 이 생선 다 타겠네. 생선 타기 전에 오늘 마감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날씨가, 한국 날씨가 많이 춥던데 건강들 유의하시고 기회가 되시는 분은 놀러 오십시오. 부담 없이 오십시오. 방도 여유가 있어서 숙식이 해결이 됩니다. 고맙습니다.